안녕하세요, 김원식입니다. 오늘은 한국을 대표하는 클래식 캐주얼 브랜드 빈폴에 대해서 파헤쳐볼까 합니다. 브랜드 역사부터 시그니처 아이템, 이름의 유래, 광고 모델, 그리고 빈폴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까지, 그리고 비슷한 급의 브랜드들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빈폴 역사가 꽤 긴 브랜드입니다. 벌써 89년에 만들어졌으니까 37년 정도 된, 저랑 나이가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그런 브랜드죠. 제일모직, 삼성 계열사에서 이제 만든 그런 브랜드고요. 1980년대 중반 제일모직은 이런 고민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잘 살게 되면서 수입 브랜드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을 하자 과연 우리도 뭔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했던 게, 일단 수입 의류들은 굉장히 비쌌고 또 한국인의 체형에 막 딱 맞게 그렇게 나오지 않았었어요. 아무래도 서양에서 오다 보니까 핏들이나 이런 것들이 서양 핏이라고 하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한국인들의 입맛에 딱 떨어지는 그런 옷들이 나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제일모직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리고 한국형의 클래식 캐주얼 브랜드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거기에 그 당시에 제일모직은 이제 섬유나 원사 생산을 주력으로 하다가 이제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 본인들의 옷을 만들어야겠다라고 고민을 했고, 즉 단순히 OEM만 하던 구조에서 벗어나서 직접 브랜드를 만들고 운영하고 그렇게 고부가가치 사업에 뛰어들려고 했죠. 이를 위해서는 자체 브랜드를 런칭하는 게 필수적이었고, 방향성을 클래식 그리고 신사복으로 잡았습니다. 왜 그랬냐? 당시 해외 유명 브랜드들이 한국에 막 들어올 때 가장 인기 있었던 게 바로 영국식 traditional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일모직은 한국인의 체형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traditional, 클래식 캐주얼을 만들어보자 라고 목표를 세웠죠. 빈폴은 바로 그 컨셉트로 영국 신사의 우아함과 젠틀함을 담되 한국인에게 맞는 핏과 소재를 계속해서 연구합니다. 그리고 런칭된 게 바로 1989년에 빈폴이었고요. 런칭된 이후에 빈폴은 제일모직의 가장 으뜸되는 주력 상품으로 자리매김했죠. 그럼 여기서 빈폴이 어떤 뜻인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저는 어렸을 때 폴로랑 빈폴 헷갈렸어요. 둘 다 폴폴이 들어가서. 폴로는 말씀드렸죠. 랄프 로렌이 지은 그 폴로 그 게임 있죠? 영국 신사의 게임, 거기서 나온 거다. 빈폴은 뭐냐면 영어에서 beanpole이 이제 긴 막대기 혹은 뭐 키 크고 날씬한 호리호리한 사람을 beanpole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빈폴은 세련되고 깔끔한 실루엣과 품격 있는 신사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빈폴 로고 요 이제 여기 보시죠. 요거 자전거 앞바퀴가 엄청 큰 그 자전거를 타고 있는 요 로고도 영국 신사, 그리고 특히 자전거를 타고 가볍게 움직이는 영국 신사를 상징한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빈폴 요 로고를 자세히 보면은 그 큰 자전거 위에 아마 자전거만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 사람은 그 중절모 같은 거 있잖아요. 영국 신사에 그거를 또 쓰고 있어요. 이게 이제 빈폴의 어떻게 보면 하나의 상징이 됐다 라고 할 수가 있고, 빈폴이 만들어진, 그러니까 이제 런칭된 이후부터 계속해서 추구했던 영국 신사의 그런 클래식하고 traditional한 그 느낌을 이 로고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빈폴의 브랜드 슬로건은 The New Classy Life입니다. New는 이제 한국의 어떤 새로운 그런 브랜드니까, 그리고 classy한 삶을 이 브랜드를 통해서 보여주고 싶다라는 게 철학이 들어가 있고요. 이에 따라서 브랜드 철학은 클래식은 지루하지 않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더해진다. 그리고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시대를 초월한 패션을 지향하고 윤리적이고 지속 가능한 패션을 지향한다. 요게 빈폴의 그 브랜드 철학입니다. 빈폴은 단일 브랜드지만 성공한 이제 외국의 브랜드들을 많이 벤치마킹을 하면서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폴로에서도 다양한 이제 하위 라인들이 있던 것처럼 빈폴이라는 하나의 브랜드 아래 빈폴 맨도 있고요, 빈폴 워먼도 있고요, 또 빈폴 액세서리도 있습니다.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중학교 때 막 빈폴 그 요만한 그 있어요, 가방. 크로스로 멜 수 있고 이렇게도 멜 수 있는 그 가방을 한동안 많이 메고 다녔던 기억이 나고요. 또 빈폴 키즈도 있고 빈폴 스포츠도 있었습니다. 있었다라는 이유는 빈폴 스포츠는 지금은 없어졌어요. 한때는 2012년 런던 올림픽에 우리나라 단복으로 만들어질 정도로 되게 인기가 좋았고, 또 삼성 라이온즈가 같은 계열사다 보니까 요 빈폴의 어떤 그 로고를 자신들의 유니폼에 이제 패치를 붙인 다음에 경기를 뛴 적도 있었을 정도로 빈폴 스포츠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시대도 있었지만 2021년에 다양한 아웃도어나 스포츠의 어떤 그 브랜드들에 밀려서, 그러니까 정체성이 좀 되게 애매했던 거죠. 밀려서 이제 사업을 아예 종료하게 됐고요. 지금 이제 빈폴 맨, 빈폴 워먼, 빈폴 키즈가 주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빈폴이 나오게 된 이유, 영국 신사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빈폴의 스타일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traditional 감성, 즉 영국의 신사, 옥스포드 스타일 혹은 아이비리그 스타일들을 많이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폴로랑 되게 겹치는 지점이 있죠. 그래서 뭐 체크무늬나 트렌치코트, 클래식 니트 뭐 이런 것들이 주력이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국인 체형이나 기후, 감성에 맞게 클래식을 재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인의 어떤 아무래도 좀 체구가 서양인들에 비해서 작은 것들도 역시 빈폴에 많이 녹여넣으려고 했고, 또 고급스러운 소재들을 잘 활용합니다. 울이라든지 혹은 캐시미어 이런 것들도 빈폴이 잘 하고요. 과거에는 빈폴 하면은 조금 올드한 느낌의 브랜드 이미지가 좀 강했죠. 근데 요새는 MZ세대를 겨냥한 젊은 rebranding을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사례로 The Bike We Love, 로고가 자전거니까 이 자전거를 가지고서 캠페인을 펼쳐서 빈폴의 슬로우 라이프, 품격 있는 여유를 좀 보여주기도 했고요. 다양한 디자이너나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빈폴 클래식의 새로움을 좀 젊은 감성으로 풀어내려고도 했고요. 또 폐기되는 자전거 부품을 활용해서 백이나 액세서리를 제작하는 등 좀 업사이클링에도 많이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이 좀 MZ세대들을 많이 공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2019년에는 30주년을 맞아서 rebranding도 합니다. 로고를 좀 간소화하고 심플한 라벨의 젊은 디자인을 강화를 했고요. 그래서 클래식의 진화라는 명확한 컨셉트를 갖게 됩니다. 또 무신사나 W컨셉 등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플랫폼에도 공격적으로 입점을 해서 디지털 커머스를 강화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요 선물 받은 요 빈폴도 여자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 제일모직 그 SSF몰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구매를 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이제 온라인에서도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젊은 세대를 공략하겠다라는 그 빈폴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모기업인 제일모직이 그래도 좀 탄탄한 기업이니까 가능한 게 아닌가 싶고요. 제가 봤을 때 빈폴이라는 브랜드의 장단점은 명확합니다. 일단 클래식 캐주얼을 선호하는 층에게, 즉 1989년 빈폴이 나온 이후부터 충성 고객에겐 굉장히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니아층이 있다라는 거죠. 빈폴 마니아가 분명히 있는 거고 폴로 마니아처럼. 그리고 브랜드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무래도 제일모직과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특히 한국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국제 시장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국내 시장에서는 뭐 빈폴의 입지는 대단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AS가 대단하다고 해요. 저는 몰랐는데 이 빈폴뿐만 아니라 제일모직 계열이 AS는 탑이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하냐면 몇 년 지난 옷도 원단이 만약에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다면 수선해줍니다. 그리고 핏도 일반 수선집보다 훨씬 저렴한 수선비를 받고서 해주는데 그냥 단순하게 잘라주는 정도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클래식 핏을 샀다. 근데 슬림 핏으로 하고 싶다. 그거 수선을 해줍니다. 와. 그러니까 AS가 빈폴은 확실히 좋다. 이게 되게 큰 장점이고요. 근데 단점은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사실 우리의 이미지에는 아무래도 폴로가 빈폴보다는 약간 좀 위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격대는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이미지가 고착화되면 어쩔 수가 없나 봐. 그래서 빈폴이 지금 제가 알기로 가격대가 반팔 티셔츠, 그 빈폴 로고 들어가 있는 반팔 티셔츠는 한 10만 원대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폴로랑 거의 차이가 안 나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대요. 이 돈 주고 빈폴 살 바에야 폴로 사지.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빈폴도 자신의 어떤 그 로고 정체성이 있는 거고 아이덴티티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폴로도 좋아하고 빈폴도 좋아하는데 그런 어떤 사람들의 고정관념, 요게 어떻게 보면 조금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빈폴하고 비슷한 급의 브랜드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빈폴과 양대 산맥인 헤지스가 있죠. 빈폴은 제일모직 삼성 계열에서 운영을 한다면 이제 헤지스는 LF, LG 쪽에서 이제 운영을 하는, 삼성과 LG 여기서도 라이벌이야. 헤지스도 또 빈폴과 많이 비교가 되는 그런 브랜드죠. 그런데 이제 약간 빈폴보다는 조금 더 젊고 트렌디한 느낌이 좀 강하고요. 조금 더 클래식보다는 preppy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지오지아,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지오지아가 한 급 아래지 않나 싶긴 한데, 그래도 이제 패션 트렌드적으로 봤을 때 조금 뭐 비슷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클럽 모나코나 혹은 TI4맨 아시죠? 요 두 브랜드도 빈폴과 좀 비슷한 위치에 있는 브랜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제 클럽 모나코 같은 경우는 요 제일모직과 같은 계열인 삼성물산에서 유통을 한 경험도 있고요. TI4맨은 빈폴보다는 조금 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해서 클래식 캐주얼보다는 약간 모던 캐주얼 느낌의 그런 옷들을 좀 많이 만들지 않나 싶습니다. 뭐 해외로 가면 많죠. 뭐 폴로 랄프로렌 계속 말씀드렸지만 폴로 랄프로렌이 가장 비교가 되고, 뭐 타미 힐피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라코스테 혹은 브룩스 브라더스, 또 프레드 페리, 이런 브랜드들이 약간 빈폴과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스웨덴의 간트도 있었죠. 빈폴의 시그니처 아이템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트렌치코트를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약간 체크 안감의 베이지 색깔로 되어 있는 트렌치코트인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버버리 트렌치코트 많이 이제 좋아하고 입잖아요. 근데 그거는 아무래도 외국의 핏에, 외국 사람들의 핏에 맞췄기 때문에 좀 한국인들이 입었을 때 뭔가 좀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그 체형을 완벽하게 보완한 게 바로 이 빈폴의 트렌치 코트라서 사람들이 많이 입는 것 같고, 가격대는 한 40만 원에서 70만 원대 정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버리보다 진짜 많이 가격이 떨어지죠. 물론 뭐 브랜드급의 차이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셔츠도 빈폴 셔츠 괜찮습니다. 그냥 코튼 셔츠나 옥스포드 셔츠도 빈폴이 잘 만드는데요. 또 빈폴 로고가 또 포인트가 되겠죠. 빈폴 마니아들에겐 정말 좋은 옷이고요. 빈폴 셔츠 같은 경우는 한 15만 원 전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요 니트, 뭐 이런 케이블 니트라든지 아니면 울 혼방 니트 이런 것들도 빈폴에서 또 잘 만드는데, 요거는 또 한 20만 원 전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요 니트도 정가 기준으로 23만 원 정도였었으니까요. 그리고 빈폴의 클래식 무드의 결정판이라고 할 수 있는 자켓도 역시 괜찮습니다. 빈폴의 자켓 같은 경우는 한 40만 원 전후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요새 예전에는 안 보였던, 그러니까 2019년에 브랜딩 이제 rebranding을 하고 나서 좀 많이 보이는 게 스웨트셔츠나 그냥 맨투맨이죠. 그리고 후디가 좀 많이 보이는데 이제 젊은 감성들을 노리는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도 뭐 자전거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그냥 레터링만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도 꽤 많이 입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가격대가 20만 원 언더, 뭐 싸면 한 10만 원대 초반부터 구매를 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다 정가 기준이고요. 아울렛 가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빈폴이 사실 좀 2000년 한 중반 이후부터, 2010년 이후부터 삼성물산에서 수입을 엄청 해옵니다. 메종 키치네라든지 톰 브라운, 아미, 르메르 이런 이제 해외 명품 브랜드들을 막 수입을 해오다 보니까 자신들의 브랜드는 좀 소홀히 한 거야. 그래서 빈폴의 매출이 막 떨어졌다가 2019년에 아, 우리 브랜드 살려야 되겠다. 아, 이건 우리의 어떤 제일모직의 핵심이잖아 라고 30주년에 rebranding을 하면서 빈폴을 확 키워올렸고, 예전에 그 경쟁 브랜드가 없었을 때 매출보다는 당연히 떨어졌지만 여전히 빈폴은 그래도 우리나라 시장에서 굉장히 그래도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다 라고 할 수 있고, 뭐 제일모직의 가장 큰 성공 브랜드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제일모직에서도 빈폴을 가장 밀고 있죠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빈폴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우리나라의 클래식 캐주얼을 시작한 브랜드이자 그래도 꽤 높은 점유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빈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에 다른 브랜드 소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제일모직에서 저한테 광고비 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늘 저는 선광고 후 입금. <laughs> 지금까지 김원식이었습니다. 대꾸알조트 안녕!